예, 홍석준 국회의원님, 대구광역시의 현황과 발전 과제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대구 경제가 참으로 어렵습니다.
예, 예,
대구 경제가 과거에도 어렵습니다만 지금은 구조적으로 더 어려운 이유가 일단 어, 인구가 급하게 줄고 있습니다. 그리고 대구시 어, 재정 상황도 어, 재정 폭탄 돌리기로 돼서 굉장히 어렵습니다.
예, 예,
이렇게 된 것은 홍준표 시장 때 여러 가지 어, 경제 정책적으로 좀 문제가 있었기 때문인데요.
예, 예,
어, 앞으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저는 어, 대구를 정말 어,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이 대구의 어떤 역사 문화를 배경으로 해서 특히 경제 산업적으로 어, 사 차 산업혁명 시절에 소위 말하는 에이엑스를 굉장히 좀 서두르고 특히 어, 청년들이 대구에 조금이라도 머무를 수 있는 청년 친화적인 여러 가지 어떤 정책들이 꼭 필요하다.
예, 예, 예,
물론 어, 말로만 되는 것이 아닙니다. 그런데 구체적인 어떤 정책적 아이디어가 어, 저 같은 경우는 뭐 굉장히 좀 있습니다만 이 시간에 뭐 하나하나 말씀드리기는 어렵겠습니다만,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대구를 잘 아는 역사를 배경으로 해서 특히 문화적 자존심을 바탕으로 경제 산업을 기초로 해서 이것을 좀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많은 정책들을 정말 관계되는 기업 대표라든지 교수님이라든지 전문가들과 특히 대구 시민들의 의견을 모아서 아이디어를 도출하고 이런 어떤 사업들을 대구시에 있는 공무원들과 그리고 관계자들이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그런 어떤 분위기 조성을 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중요하다.
예, 예, 예,
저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자동차 주행시험장 로봇 산업진흥이라든지 그리고 첨단 의료연수원이라든지 수많은 어떤 그런 어, 인프라 알앤디 사업들을 좀 해본 어떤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어떤 경험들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많은 어, 일을 해 나갈 수 있도록 관련된 분야에서 어, 성원을 하고 저 역시 노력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예. 토론에 응해준 홍석준 위원님께 감사의 말씀을 그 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.